미디어 올인원 자동 먼지비움 걸레 자동세척 물걸레 로봇청소기 브이 십이는 혁신적인 기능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첫째, 자동 먼지비움 기능으로 청소 후 번거로운 쓰레기 비우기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둘째, 물걸레 자동세척 기능이 있어 항상 깨끗한 걸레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 셋째, 강력한 흡입력으로 미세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또한 충전기를 잘 찾아가는 스마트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사용자들은 정말 편리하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로봇 청소기로 집안 청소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일분의 일 플러스 일 스마트 로봇 청소기입니다. 이 무선 로봇 청소기는 다용도로 사용 가능하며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게 청소를 진행합니다. 자동 청소 기능 덕분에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집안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유선과 무선 모두 지원하여 다양한 공간에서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스마트한 청소로 더 편리한 생활을 경험해보세요. 가성비 좋은 스마트 로봇 청소기 무선 물걸레 로봇 청소기는 집안 청소의 혁신을 가져다줍니다. 이 제품은 무선으로 자유롭게 이동하며 다양한 바닥재에 적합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물걸레 기능이 있어 바닥을 깨끗하게 닦아주며 청소 후에는 자동으로 충전 스테이션으로 돌아갑니다. 스마트한 경로 탐색 기능으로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로봇 청소기로 집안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보세요. 샤오미 올인원 스테이션 로봇 청소기 엑스텐 플러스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오십만 원대의 가격으로 성능이 우수합니다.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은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설치가 간편해 여성 혼자서도 십 분이면 가능합니다. 자동화 기능 덕분에 바쁜 직장인에게 최적이며 열풍 건조 기능으로 걸레에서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청소와 걸레질을 동시에 하여 집안이 깨끗해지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청소 걱정 없이 편안한 집 생활을 즐기고 있다 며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